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작은별부부입니다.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오, 팔이구.
네.
뭔가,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없습니다.
없군요.
네.
<laughs>
천팔백칠십육 년 팔월 이십구일에 김구 선생님이 탄생하셨고요. 왜 천구백십이 년에 손기정 옹이라고 그러시죠?
어, 그렇죠.
손기정, 네, 손기정 옹 씨가 탄생하셨습니다.
마라토너. 네.
이쪽으로 좀 더 오세요. 맨날 이렇게 저를 무서워서 도망가세요.
아니, 뭐, 더워서요.
그리고 천구백오십팔 년에는
오십팔 년 개띠.
오십팔 년, 오십팔 년 개띠인데요. 정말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마이클 잭슨이 탄생했답니다.
아, 그래요?
네, 마이클 잭슨.
오,
어, 진짜 노, 노래가 너무 많죠?
비리, 비리.
그쵸? 뭐, 그 다음에 드릴러 있고, 뭐, 빌리 진 있고, 어, 마이클 잭슨 하면 제가 참 좋아하기도 하지만, 작은 별 가족을 어, 잭슨 파이브라고도 부르는데요.
네. 스릴러. 네.
거기서 막내가 마이클 잭슨이었잖아요.
그랬죠. 네.
음, 뭐 사담을 하나 이제 늘어놓으면, 어, 강인봉, 제 동생 강인봉이가 마이클 잭슨 노래를 늘 많이 불렀답니다.
음,
작은별 가족의 데뷔곡도 마이클 잭슨의 In Our Small Way를 나의 작은 꿈으로 번안해서 불렀었고요.
그랬죠. 네.
강인봉이가 잘 부르던 것 중에 어, 왜 아, Who's Loving You라는 노래 있습니다.
Who's Loving You?
네, 하도 오래돼서 다 잊어버렸는데요.
음.
그거를 정말 제가 생각해도 기가 막히게 똑같이 불렀습니다. 그, 그때는 가사도 있던 게 아니고 그냥 뭐라 듣고 그냥 그냥 이렇게 적는 거죠.
그냥 듣고, 어, 스펠링이고 뭐고 다 생략하고
Who's loving you 뭐 그렇죠.
들리는 대로. 그래.
뭐 Who's loving you, You are my sunshine 이렇게.
음,
Sunshine도 아닙니다. You are my sunshine 아니고 You are my sunshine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강인봉이가 정말 똑같이 불러서 그때 박원웅과 함께 하던 박원웅 선생님이 계세요.
어, 음,
야, 너는 한국의 마이클 잭슨이구나.
그래, 그랬죠.
그래서 강인봉 군이 엄청 울었던 기억이 나요.
왜요?
자기는 얼굴이 그렇게 까맣지 않다고. <laughs> 그리고 그 Who's Loving You라는 노래가 어, 칠 분 정도 되는 곡인데 그거를 진짜로 어 그냥 한 번도 쉬지 않고 그냥 엔지라 그러죠.
<laughs> 음,
엔지도 안 내고 생방송에서도 똑같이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음, 음, 음.
어, 저는 그때 강인봉 군이 그립습니다.
지금 어디 있잖아요.
요즘은 연락이 잘 안 됩니다.
아, 뭐 그런, 그런 얘기까지 하시고는 뭐 있죠.
서로 바빠서. 네, 서로 바빠서.
네.
그리고 팔십이 년에는 하, 제 우상 잉그리드 버그만.
어,
아, 잉그리드 버그만.
어.
그분이 별세하셨습니다.
그냥 조금이나마 이제 팔월이 다 지나가니까 시원하시라고 오늘은 Autumn Leaves.
음, 이 노래 잠깐 얘기해 주시죠.
네. 어, 말씀해 보세요.
이 노래는 Autumn Leaves, 우리나라에서는 고엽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죠.
오늘날 미국의 재즈 standard로 통하죠.
그렇죠, 그렇죠.
Standard.
근데 사실은 천구백육십사 년에 작곡된 프랑스 노래입니다. 이 곡은 싱어송라이터 조니 머시가 멀서군요.
네네.
사십 년대 어, 말 그 조세 코스마의 멜로디에 새로운 영어 가사를 붙이면서 미국으로 건너와서 Autumn Leaves가 된 오리지널은 프랑스 노래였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음, 영어 버전으로, 한국 버전으로 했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닌 것 같아서요.
영어 버전.
해보겠습니다.
네.
마이크는 제 쪽으로 조금 가져오고.
아, 그러십시오. 네.
The falling leaves drip by my window, the autumn leaves of red and gold. I see your lips, the summer kissing, the sunburned hand I used to hold. Since you went away, the day grew long, and soon I hear old winter song. But I miss you most of all, my darling, when all the leaves start to fall. I see your lips, the summer kissing, the sunburned hand I used to hold. Since you went away, the day grew And soon I hear a winter song. But I miss you most of all, my darling, when autumn leaves start to fall. 어떠세요? 이 낙엽이 이렇게 또르르 굴러오는 것처럼 좀 시원해지지 않으셨어요?
이제 가을, 가을을 맞이하는 거죠. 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가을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